안녕하세요. 오늘도 대한민국을 위해 수고해 주심을 감사 인사드립니다. 요즘 카사바 몸에 좋다고 많이 드시지요? 카사바는 열대 및 아열대 지역에서 널리 재배되는 뿌리 작물입니다. 주로 녹말이 풍부한 뿌리를 식용으로 사용하는데 타피오카, 가루, 반찬 등의 다양한 형태로 소비됩니다. 카사바는 높은 탄수화물 함량으로 카사바 뿌리는 주로 탄수화물, 특히 녹말로 구성되어 있어 에너지원으로 매우 유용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섭취하고 있는 일부 카사바 품종은 시안화물 청산을 함유하고 있어 적절한 조리 과정을 거치지 않으면 독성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이를 제거하기 위해서는 충분한 세척, 껍질 제거, 요리 또는 발효가 필요합니다. 카사바 중독의 증상은 시안화물에 의한 것으로 다음과 같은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주로 초기 증상으로는 두통, 어지럼증, 메스꺼움, 구토를 일으키며 심하면 호흡 곤란, 혼수 상태, 경련, 사망으로 나타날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카사바를 안전하게 섭취하기 위해서는 카사바 껍질에는 시안화물이 더 많이 함유되어 있으므로 껍질을 충분히 벗깁니다. 또한 카사바를 물에 충분히 세척하여 시안화물 함량을 줄입니다. 조리 시 카사바를 물에 담가 놓거나 끓여서 시안화물을 제거합니다. 이렇게 하면 대부분의 시안화물을 비활성화합니다. 일부 지역에서는 카사바를 발효시켜 시안화물을 분해하여 섭취하기도 합니다. 만약에 부주의로 카사바에 중독이 되면 다음과 같이 하시면 됩니다. 감초, 녹두 삼십 그램을 물 한 그릇 반을 넣고 끓이셔서 한 그릇의 양이 될 때까지 끓여서 이 끓인 물을 네 시간 간격으로 이 회 복용합니다. 이렇게 하시면 중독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본 영상의 질병에 관한 치료 자료나 처방을 더 많이 알고 싶으시다면 허준 한방 동호회에 오시면 도와드리겠습니다. 또한 이 영상을 시청하시고 계신 분이 비의료인으로 더 많은 자가치료법이나 민간요법, 민간약초 활용법을 원하신다면 허준 한방 동호회로 오십시오. 만약 의료인이시다면 절대 따라할 수 없는 고급 침술 기술과 이미 임상으로 증명된 명의 비법, 명의 비방 처방전을 경험하고 싶으신 분이나 경영하고 있는 한의원 대박을 원하신다면 허준 한방 동호회에서 지금 바로 기회를 잡으세요.